저는 운전 연습하려고 <laughs> 초보를 붙였는데 보트로 붙이고 위치도 완전 삐뚤게 붙여봤어요. <laughs>
날씨가 너무 좋네. 완전 따봉입니다. 자, 자, 지금 운전하고 계시는 분은 여기 이렇게 쳐다보지 마시고요. 앞만 보고 가세요. 사고 납니다. 냉냉. 여기는 올림픽대로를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차선 변경 한번 해볼까요? 자, 우측으로 한 칸 갈 건데요.
어디로요?
자,
깜빡이 켰으면 차 오는지 한번 확인해주고, 어, 자, 멀리서 오죠? 이럴 때는 밟으면서 들어가라 그랬죠? 밟으면서, 그렇지. 좀 밟으면서 됐어. 들어가서는 앞에 차가 혹시 못 갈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브레이크에다 발 살짝 올려주고, 지금은 앞에 멀, 머니까 어, 그냥 가도 되겠죠?
테라쌤.
응.
제 이름은 테라쌤입니다.
테라쌤.
테라쌤. 자, 술 이름 아니고요. 한자, 한자 테라입니다. 테라쌤입니다.
오늘도 운전 연수를 하러 가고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살아서 돌아오자. <laughs>
자, 오늘은 북악스카이를 가는 날입니다. 직진해서 광화문 쪽으로 해서 청와대 쪽으로 해서 북악을 올라갈 거예요. 자, 우리 오늘도 운전하시는 분은 여기, 네, 이분이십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네.
운전학원 못 오겠다.
올 수 있어요. 자, 연수 열심히 하면, 네, 가고자 하는 곳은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자, 들어갈 땐 깜빡이 꼭 켜고 들어가 주세요.
네.
네. 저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앞차가 출발하는 거 보면서, 음, 이 차 비보호 좌회전할 건가 보지.
양.
근데 깜빡이도 안 켰네.
아, 그러게요.
비보호 좌회전하는데 이러면 안 돼요. 네, 이러면 안 됩니다. 자, 봐봐.
이럴 때 빵 해도 돼요?
자, 빵하지 말고 우측으로 깜빡이 켜고 들어가세요. <laughs> 아, 예쁘죠?
우와.
자, 완전 지금부터 이제 안전운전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네.
어, 산도 이쁘고 도로도 이쁘고. 자, 우측으로 차선 맞춰서 두 개 물고 다니면 안 돼요.
네.
네, 한 개만. 음, 내 거 하나만 타고 가야지.
어, 벌써, 벌써 어려워.
어, 벌써 어려워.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자, 대박이다.
아, 너무 예쁘다.
그치, 이쁘지?
자, 전방에 보면 우리가 얼마나 높이 왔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와.
자,
어, 남산이 그냥 다 보이네.
전방에 저 보이는, 어, 완전 완전, 어, 진짜 너무너무 멋있어. 운전 잘하네. 한 십 년 하셨나봐요.
아,
<laughs> 있을 때. 자, 여기는 길상사. 여기 들어가면 되게 이뻐요. 멋있고.
음.
어, 좋아, 좋아. 크, 진짜 많이 늘었다. 많이 늘었어.
운전?
많이 늘었어. 어, 운전이.
아, 뭔가 쌤이 칭찬해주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데?
<laughs> 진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춤추게 한다.
춤춰봐. <laughs>
자, 저 앞에서 우회전. 자, 우측 깜빡이 켜고요. 천천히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거리니까 천천히. 그렇지. 자, 항상 왼쪽에 차 오는지 보고, 자, 오른쪽으로 꺾어줍니다. 꺾어서 끝차선으로. 그렇지.
피해가도 돼요, 이거?
아니요, 기다려요.
아, 네.
중앙선을 누가 넘어가라고 했습니까? 급하게 가지 말고 천천히.
네.
어.
자, 바로 앞에 보이는 삼청 터널입니다. 터널을 지나서 터널 안으로 쭉 들어갑니다. 어, 또 내려가네. 음, 지금 이제 또 내려. 올라간 거는 청와대 쪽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옆에 길로 해서 올라갔는데 내려온 거는 삼청동으로 내려왔어요.
너무 오른쪽으로 붙지 말고. 음. 지금 약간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거든. 그건 왜 그러냐면 본인이 왼쪽에 차가 오니까 무서우니까 자꾸 오른쪽으로 붙는데, 어, 붙지 말고 왼쪽에 노란 선을 그냥 그대로 따라간다고 생각하고, 노란 선 옆에서 옆에 붙어서 간다고 생각하고 가야 돼.
오른쪽으로. 네.
이렇게 좌회전으로 나오는 차들 항상 조심해야 되고, 쟤네들은 지금 비보호로 좌회전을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아,
음, 자, 여기서는 우측으로 깜빡 켜고, 음, 한 바퀴 돌아서 갑니다.
자, 잠깐 왼쪽에, 자, 왼쪽에 이렇게 직진해서 오는 차들 항상 조심해야 되고, 자, 오른쪽으로 꺾어서 그대로 가. 어, 쭉 가.
봐봐요. 아, 무슨 서, 서울 촌년 같다.
짜잔. 촌년입니다. 네, 서울 촌년. 응, 아니고 분년입니다. <laughs> 욕은 삭제.
여러분, 자, 이것으로 오늘 북악스카이를 통해서 자, 삼청동까지 갔다 오는 거는 이걸로 마무리를 할게요. 여러분, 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오늘은 자차 연수 삼 일차. 선생님 없이 주차장 한 세 바퀴 돌고 주차 연수까지 혼자 했어요. 차 몰고 춘천 가는 <laughs> 그날까지. 잘할 수 있다. 오늘은 엄마가 차 쓰실 일이 있다고 해서 오늘만 선생님 차로 연수합니다. 분당을 갈 것 같아요. 여기는 태라쌤 차 아닙니다. 분당에 왔어요. 고속도로 타고. 이 미니카로 주차랑 운전하는 거 시뮬레이션 설명을 엄청 자세하게 해주십니다. 여러 번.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아요.
자, 여기는 미금역입니다. 미금역에서 저희는 반포 집까지 가는 거 할 거예요.
자, 아까 미금에서 출발해서 우리는 도로를 타고 오다가 지금 경부고속도로 타고 가고 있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반포 아이씨 쪽으로 빠지는 길이 나올 건데요. 자, 빠지는 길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어.
잠시 후 고속터미널 이소교차로 방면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자, 고속도로로 출구로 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출구입니다.
자, 내려가는 곳. 자, 레, 램프 구간은 사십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천천히 속력을 최대한 줄여서 어. 자, 여기서 나갈 때는 왼쪽에 차가 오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고.
와,
자, 오늘도, 어, 오늘도 무사히 잘했어요.
무사히.
어, 오늘, 네, 이쁜이, 우리 이쁜이 오늘 잘했습니다. 네네. 자, 파킹 났습니다. 네. 자, 오늘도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저는 선생님을 <laughs> 기다리고 있어요. 뒤에 보초 붙이고 이렇게 차에 기다리고 있으면 선생님이 이 옆자리로 오십니다. 오늘은 어디 갈지 모르겠지만 차가 안 막혀서 괜찮으면 송도를 가고 아니면 뭐 광명 이케아 정도 가보자고 선생님께 말씀드릴까 생각 중입니다.
오, 깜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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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진짜 이 주 만에 아주 큰 발전이에요. 선생님이 옆에서 잘 알려주셔서. 선생님 오셨다.
자, 오늘은 반포에서 지금 어느 정도 왔는데요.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너무 좋지요. 자, 저 앞에 터널 들어갑니다.
네.
자, Let's go! 터널에서는 앞차하고의 차간거리가 시야가 넓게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차간거리를 좀 더 유지하고 가는 게 좋겠지. 그리고 앞에 차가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면 나도 좀 같이 좀 밟아주는 게 좋아요.
어. 네.
진짜 오늘도 날씨 죽인다.
어.
어, 날씨 요정 맞나봐.
날씨 오늘 타고났어.
너무너무 좋아. 자, 여기서 가다 보면, 자, 또 됐어.
와, 음, 구름이.
진짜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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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죽여. 와.
이
와, 날씨는 너무 좋은데 좋은 거는 좋은 거고 지금 진짜 기분이 되게 좋다.
잠시 후 지하철
진짜요?
완전이야. 완전히 짱이야.
저랑 함께해서 그래요.
그럼 그럼. 압류 압류. <laughs> 압류 압류. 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우측으로 가야 된다고 그랬잖아.
저 그래도
깜빡이 켜고 속력 줄이고 속력 더 줄이고 더 줄이고 우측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잖아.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어.
방향 오른쪽 방향입니다.
더 줄이고 더 줄여야 들어가겠지.
분홍색 차로를
아이고, 내가 못 살겠다. 자, 여기는 원래 이렇게 되면 이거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네.
바닥에 보면 뭐야? 실선이잖아.
네.
실선에서 절대 들어가면 안 돼. 보초야. 어, 됐어. 자, 이럴 때 얼마나 미안해. 그럼 뭘 켜줘? 자, 깜빡이 켜서 항상 미안하다고 하고요.
깜빡이.
자, 됐습니다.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음.
보초였습니다. 보초. 네.
아, 심장 떨림.
나갈 때서 안 나가고 가다 보면 인천공항 갈 것 같아서 공항에다 버리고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실선에 들어갔습니다.
음. 네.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실선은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점선, 점점점점 점선에서만 들어가야 돼요. 네. 항상 긴장을 늦출 수 없고 어, 긴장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내비를 켜고 가면 내비를 볼 줄 알아야 되니까. 내비 언니 말 안 들으면 어?
그냥
가고 싶은 곳으로 갈 수가 없어. 자, 우리는 저기 앞에서 유턴 할 거니까 여기 선 따라서 가다가, 그렇죠. 어. 네, 여기서 이렇게 음, 잘 들어왔고요. 이 선에서 진짜 대박이다.
자, 여기서 다시 돌아서 집에 가신답니다.
네. 발이 될까봐.
짜잔. 자, 운전수, 운전수입니다.
유턴해요, 저 유턴.
네. 유턴 뭐. 자, 유턴은 언제 하라고 돼 있냐면,
좌회전 정체시.
어, 좌회전시나 보행신호시.
아,
정체시 아니고 좌회전시나 보행, <laughs> 보행, 보행신호시고, 정체시에는 들어가지 말라고 써 있습니다. 자, 좌회전, 어, 정체될 때는 좌회전 하지 말라고 써 있습니다. 자, 우리는 유턴, 유턴 할 거니까, 자, 유턴 어떻게 하죠? 신호가 바뀌면 핸들을 왼쪽으로 끝까지 꺾고, 자, 차가 돌아갈 수 있게 엑셀 한번 밟아서 쭉 돌아가고, 그 다음에 가면서 핸들 풀면서 다시 부드럽게 엑셀 밟으면서 쭉 나가는 거예요.
네.
어, 어디 말한 대로 잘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고마울 때는 비상등 세 번 정도 울려도 되지만 미안할 때는 다섯 번 이상 울려주는 게 훨씬 낫겠죠. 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음 그래 그래 미안한 걸 알, 아는구나 이렇게 돼. 미안한데 한번 딱 해봐. 어이, 저씨 뭐 이렇게 되는데 한 다섯 번 여섯 번 되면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제 꺼도 돼 뭐 이렇게 되겠지. 어. 자, 지금 좌회전 들어왔죠.
뭐야, 한 번?
자, 여기서 자, 핸들 네, 완전히 끝까지 꺾고 끝까지 꺾고 네, 돌아요.
가요? 돌아요?
자, 우리가 먼저 돌게요.
가, 나 뭐야, 가.
그렇지. 잘했어요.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자, 이렇게 가면 됩니다.